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용인시 처인구가 대한민국에서 부동산 가격이 가장 많이 올랐다는 데가 바로 지금 지도에서 보시는 용인시 처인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토지가 아니라 우리 의식주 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주택, 아파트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그 아파트가 어디냐? 바로 여기 나와 있는 현장이라고 쓰여 있는 용인시 처인구 양지면의 남곡지구 가장 싼 임대아파트 헤센시티라고 해서 498세대가 지금 홍보관이 설립이 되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초미의 관심이 되어 있는 데가 바로 여기 그 헤센시티라는 처인구 양지면 남곡지구에 있는 바로 헤센시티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아파트에 주변에 관련돼 있는 주변 교통, 입지, 환경 분석에 대해서 간단히 오늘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높은 미래가치를 지닌 용인 동부권역 핵심 입지의 랜드마크 단지인 바로 대단지가 공급을 예고하고 있으며 일대 많은 실수요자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는 것이 양지면에 있는 남곡지구 임대아파트 헤센시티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 나와 있는 이 처인구 일대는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를 비롯해서 용인국제물류센터, 그리고 또 지금 현재 양지IC 사거리에 동양 최대 규모의 물류센터가 완성이 돼 있고, 이러한 대규모 개발 호재에 힘입어서 지역을 대표할 자족도시로서의 위상을 갖춰나가고 있을 뿐더러 여기 양지면은 면단이지만은 지금 인구가 2만 명이 넘어서면서 양지읍으로 이제 승격이 될 예정입니다. 이 주변에 가장 그 개발 이슈를 꼽는다고 한다면은 여기 120조가 투자되는 50여 개의 소재 부품 장비가 드는 소부장, 바로 용인 원삼 SK 하이닉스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왼쪽에 45번 도로와 경강선이 이제 연장이 되면서 되는 바로 여기 나와 있는 215만 평의 삼성의 국가산업단지가 들어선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지금 경강선 철도는 물론이거니와 여기에 가장 핵심적인 코드가 바로 이게 제2경부 고속도로라고 불리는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말씀드리는 용인 남곡지구 가장 싼 임대아파트의 헤센시티는 여기 영동고속도로 양지 IC에서 불과 5분 거리밖에 되지도 않는 이러한 현장에 지금 498세대의 아파트가 지금 홍보관이 설립이 되면서 많은 수요자들한테 지금 초미의 관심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특히 부동산 시장에 미칠 이 아파트로 인해서 이 영향에 대한 관심도 고조가 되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남곡 2지구 일대를 제2의 동탄 및 광교 신도시로 거듭날 것이라는 기대 섞인 전망도 나오고 있고, 여기 양지면은 원삼 SK하이닉스 반도체의 배후 도시로서도 아주 각광을 받을 수 있는 그러한 <clears throat> 아파트가 되겠다는 걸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들 지역은 삼성 반도체의 이러한 대기업 유치, SK하이닉스 반도체의 대기업 유치 등 현재 주거와 업무, 상업 등의 기능이 복합된 자족도시로 앞으로 성장될 때가 바로 처인구 양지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아파트는 여러분이 알다시피 498세대로서 위치는 처인구 양지면 남곡리 448-3번지 1호이고, 바로 여기가 지역지구는 제2종 일반지구지역으로서 지구단위 계획이 마쳤다는 겁니다. 지하 2층에 지상 20층에 498세대가 들어서는 바로 여기 용인에서 가장 싼 임대아파트 헤센시티가 지금 홍보관이 설립이 되면서 많은 투자자들한테 관심이 있으면서 건폐율이 21%에 법정 30% 이하인데 21.84%가 건폐율이고, 용적률은 법정이 230%인데 229로서 지하 2층에 지상 20층에 아파트가 되겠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 주변 지역에 먼저 교통 환경은 영동고속도로 바로 초인접 불과 5, 6분 거리에 있다는 것과, 그리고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 바로 인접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동탄 부발간 신설국철 등 이런 삼동에서 안성으로 연결되는 바로 여기 경강선 연장이라고 보이죠. 이러한 연장으로 해서 교통의 환경은 아주 좋은 입장이고, 여기 노란색으로 나와 있는 이 42번 도로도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져줘야 되겠습니다.
또 우리가 아파트에 주거를 나온다면은 바로 교육 환경입니다. 단지 내에 초등학교를 만들고요. 그리고 중학교가 바로 영동중학교가 바로 옆에 있다는 것도 알아두시면 좋겠고, 편의적인 환경은 양지 면사무소와 농협 그리고 우체국 의원 등의 다양한 편의시설이 인근에 위치해 있어서 도보로도 가능하다는 바로 획기적인 내용이 되겠습니다. 특화된 환경으로서 여기에 있는 양지에는 체육공원이 있습니다. 승마클럽이 있고 지산리조트, 양지리조트, 그리고 아시아나 리조트, 골프장이 있죠. 자, 그리고 에버랜드가 가까이 있으면서 이쪽에 좀만 내려가다 보면 백암 대장금 파크가 주변에 있다는 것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고, 양지, 지산, 아시아나 CC 등이 바로 그 옆에 있어서 골프 파락군이라고도 불리는 데가 바로 여기 양지 그 남곡지구 바로 헤센시티의 아파트의 입지가 되겠습니다. 향후 여기에 대한 이 아파트에 대한 미래 가치에 대해서는 CJ 물류센터가 바로 옆에 있고요. 그리고 유통 업무단지, 국제유통단지가 설립이 되면서 그리고 원삼 SK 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 그리고 용인 덕성 테크노밸리, 바로 여기 삼성이 215만 평 개발되는 바로 위에 덕성 산업단지가 완성이 돼서 지금 한참 운영 중에 있다는 것도 알아두시고, 바로 이 옆에는 또 송문산업단지가 있습니다. 송문리에. 그리고 국제물류센터가 바로 여기 영동고속도로 용인 IC 바로 옆에 국제물류유통단지가 들고 주변에 매머드급 대규모 개발 예정으로 주거 수요가 급증될 것이 예상되는 바로 용인 남곡지구 가장 싼 임대아파트 헤센시티의 미래 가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지도를 보면서 용인에서 아니면 전국에서도 지금 현재 가격으로 봤을 때 가장 싼 임대아파트 헤센시티가 홍보관이 개관이 되면서 주변 입지에 관련된 바로 여기 나와 있는 평택 부발선 철도, 제2경부고속도로, 또 경강선이 연장되고 용인 반도체 고속도로와 그리고 그 영동고속도로에서 바로 연결될 수 있는 바로 지금 용인에서 가장 싼 임대아파트 헤센시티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여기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여기 상단에 010-5477-2808 김형선 박사의 부동산 투자연구소에 전화를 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그 투자의 안정성은 물론이거니와 미래 가치가 풍부한 헤센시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이 있기를 기대를 하면서 오늘 동영상 촬영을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이제 추위가 점점 다가오는 바로 11월 중순입니다. 여러분들 건강 조심하시고 또 이런 아파트 투자, 가장 싼 임대 아파트 이런 걸로 해서 여러분들의 그 성공적인 투자를 기원을 하면서 김형선 박사의 투자연구소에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